배우러 갈 때는 비용이 되게 많이 드는데 일단 저렴한 비용으로 시에서 지원도 해주시고 여기 오면 맛있는 커피도 주시고 또 동네 분이니까 얼굴도 아니까 뭐 이것저것 얘기도 하고 정보도 교환하고 하니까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오늘은 가죽 필통 수업인데 생각보다 이게 쉽게 접할 수 없는 수업인데 여기서 프로그램을 해주셔서 쉽게 배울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저희가 행복한 책마을이잖아요. 예. 평생학습 카페를 진행하면서 지역 주민들이 더 행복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역 주민들이 오셔서 또 즐겁게 또 학습에 참여하는 걸 보니까 저도 너무 행복합니다. 가장 지역에 가까운 어떻게 보면 학습의 장이고 또 지역 주민들이 만날 수 있는 마당이잖아요. 그래서 평생학습 교육이 이렇게 그 지역 안에서 지역 주민들이 만나서 함께 활동하고 또 함께 배우고 또 가르치고 이런 학습의 장, 소통의 장, 그리고 지역 주민들이 하나 될 수 있는 그런 화합의 장, 이렇게 됐으면 참 좋겠습니다.
동네 분들한테는 일단 다른 지역에 가서 배우지 않아도 좋다고 얘기를 들었고요. 이런 게 여기 있었냐 지금 그런 의외의 반응인데 좀 더 많이 홍보가 조금 돼서 많은 사람들이 우리 지역에 이런 거 하는 데가 있나 스스로 찾아보고 많은 사람들이 좀 찾아왔으면 좋겠어요.
지금 팝아트 그림 그리는 거였거든요. 근데 생각보다 되게 재미있고 준비해 오신 것도 저희처럼 초보라든지 처음 하시는 분들도 쉽게 접근할 수 있도록 다 준비가 되어 있고 또 자신감 같은 것도 좀 생기는 것 같아요. 이런 기회가 좀 많이 홍보가 돼서 또 고양시에서 더 많이 지원해서 집에서 사실은 이런 기회를 갖고 싶지만 할 수 없는 분들이 되게 많거든요. 이렇게 또 저렴하게 또 책도 보고 사람들도 만나고 또 새로운 시간들을 가지면서 이렇게 여러 가지를 배울 수 있고 또 경험을 할 수 있다는 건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정말 집에서 잠자는 주부들을 깨어서 이렇게 평생학습 카페로 와갖고 이렇게 수업을 하게 된 게 가장 좀 기쁜 동기라고 할까요? 카페를 통해서 여러 가지 체험을 할 수가 있고, 그다음에 실습을 통해서 많은 거에 기술을 익힐 수 있는 계기가 아주 좋은 것 같아요. 주민에게 함께 할 수 있다는 게 가장 좋은 것 같습니다. 어느 지역에 못지않게 최고가는 평생학습 카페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지루할 수도 있고 단조로운 일상일 수도 있는데 길지 않은 시간을 투자를 해서 다른 이웃도 만날 수 있는 계기도 되고 또 재밌는 수업도 하니까 그 일상에서의 재미있는 시간을 추억을 만들 수 있는 계기가 돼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평생 학습을 통해서 일반인들이 사실 이 플로리스트 하면 되게 플로리스트 되게 좋은 로망을 가지고 있어요. 되게 예쁜 직업이고. 근데 일단 사실은 이게 수업비가 너무 비싸기 때문에 배우시는 분들이 많이 부담스럽게 생각을 하세요. 근데 이제 평생 학습을 통해서 시에서 지원을 해주시고 또 카페 분들이 그 정원사님들도 많은 프로그램들을 저희한테 말씀을 해주시니까 좋은 기회로 일반인들한테 싼 가격에 퀄리티 있게 배울 수 있는 장점이 있어서 저는 너무 좋게 생각을 해요.
친구랑 같이 카페에 갔는데 카페 사장님께서 뭘 보여주시더니 여기 이렇게 참여해보는 게 어떻겠냐 그러셔서 알게 됐습니다. 되게 재미있고요. 그리고 비누 만들고 싶었었거든요. 근데 되게 복잡할 줄 알았는데 선생님이 설명을 너무 잘해주셔갖고 의외로 어렵지 않구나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오시는 분들이 너무 만족해 하시고 개 타가는 기분이라는 게 달마다 뭐 개를 탄다고 그러시잖아요. 그래서 너무너무 이렇게 만족해 하시는 걸 보면 저 또한 옆에서 보는 것만으로도 이 장소를 제공할 수 있어서 너무 행복합니다. <laughs>
이런 다양한 활동들이 있다는 걸 좀 알려주고 싶어서 카페를 신청하게 된 거예요. 저렴한 비용으로 자기가 직접 해보고 자격증은 안 따지만 커피를 즐기는 문화를 같이 즐겨보고 싶고 모임을 갖는 자조적인 모임을 만들어가는 그런 시도를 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이제 처음에는 몰랐었는데 이 베로스트 카페에 와서 그 평생학습 그런 저거가 있다는 게 주부로서는 많은 보탬이 되죠. 왜냐하면 조금 무기력한 상태, 주부니까 막 집에서 있는 뭐 일만 하다가 잠깐 한 달에 한 번 와서 이런 이벤트에 참가한다는 게 저로서는 굉장히 플러스죠. 제 시간에 보탬이 되고 이렇게 또 여러 분들을 만나서 서로 이렇게 소통한다는 게 너무너무 좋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저는 개인적으로 이렇게 직장인을 다니다던가 어떤 큰 이제 단체가 있다 그러면 여러 가지 정보를 접할 수 있는 기회가 많지만 집에서 이제 전업주부나 이제 집에 있는 분들은 솔직히 볼 수 있고 또 접할 수 있는 게 적으니까 이런 지역 카페에서 이렇게 또 전문가들의 강의 또 그다음에 이제 배울 수 있는 교육 프로그램이 있으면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이렇게 가까운 곳에 이렇게 교육을 듣고 또는 내가 참여할 수 있는 이런 행사들이 많으면 우리 어머님들이 자녀 교육에도 너무 올인하시면서 자녀들을 좀 힘들게 하는 것도 좀 본인의 스트레스도 풀 수도 있고 또 여러 가지로 본인 개발도 할 수 있고 저는 굉장히 앞으로 더 커져야 된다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배움의 길은 항상 어디에든지 열려 있다고 보고 있지만 가까운 곳에서 지역 주민들이 더 많은 프로그램을 통해서 하고 싶어 하는 또 배우고 싶어 하는 취미를 가질 수 있는 그런 일들을 하게 되면 좀 더 좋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일단 평생학습이라는 좋은 기회를 여기 지역분들에게 좀 널리 알리고 싶었고 그 기회에 이제 저희 서점도 같이 홍보가 될 수 있을 것 같아서 신청하게 됐습니다. 일단 지역 주민분들이 굉장히 좋아하세요. 어쨌건 이렇게 낮에 시간을 좀 유용하게 보내실 수 있는 점에 대해서 굉장히 좋아하고 계세요, 다들.
주변에서 추천도 좀 해주셨고요. 그리고 이쪽에 제가 카페를 오픈한 데가 인적이 드문 곳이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잘 모르세요. 찾아오실 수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했는데 생각보다 그게 쉽지 않아서 평생학습 카페를 통해서 이제 여기에 이런 좋은 클래스를 할 수 있는 공간이 있다라는 거를 좀 알리고도 싶었고, 그리고 그런 거를 통해서 지역 주민들이 좀 더 참여할 수 있는 계기를 만들고 싶었습니다.
네, 전혀 낯선 환경에서 낯선 분들하고 함께 수업에 참여했는데 처음으로 뭔가를 완성해보는, 단시간에 완성해보는 그런 기회가 주어져서 즐거웠고 새로운 분들과의 만남도 재밌었습니다.
일단 주변에 아이를 봐주는, 이렇게 손자, 손녀 봐주시는 이제 조부모님들도 계시는데 아이들 보내놓고 그 시간들이 되게 무료하시고 그런데 그럴 때 이러한 기회가 있다는 게 뭔가 힐링이 되고 좋은 것 같고요. 그리고 또 아이 엄마들이 또 아이 데리고 가기 가까운 곳에 있다는 점이 이점인 것 같고 많은 분들에게 뭔가 이런 취미 생활이 된다는 게 되게 활력이 되는 것 같아서 좋은 것 같아요.
입주자 카페에 공고 모집이 먼저 올라가지고 그거를 보고 관심 있는 수업이 있어가지고 참여하게 됐어요. 사실 가까우니까 더 잘 오게 되고 참석률도 더 좋은 것 같아요. 또 수업 시간대나 이런 거를 고려했을 때 아마 전업주부분들이나 또 아이가 있으신 분들 쉽게 접근할 수 있는 시간대랑 공간이라고 생각해요.
지역적으로도 가까우신 분들이라 이제 공방에서도 가깝고 해서 서로 이렇게 커뮤니케이션 같은 것도 잘 이루어지고, 그다음에 이제 일단은 모이는 장소가 가까우셔가지고 쉽게 오셔서 또 편하게 배울 수 있는 그런 장점들이 있는 것 같아요. 먼 곳으로 가지 않고.